아,
나는 애들 너무 안 들어가니까 막 못 던지겠더라, 미안해서.
그러니까 아, 님이 왜 이렇게 잘 받으니까 이거. 그렇게 아.
미안해서 못 던지겠어. 자, 우리 이기고 있다, 이기고 있다.
이 점수 차면 못 잡겠네. 점수 맞아? 19야? 여기가? 지고 있는 거야?
지고 있어. 아까 1쿼터 때 10점 차로 이기고 있다가
야, 3점, 3점, 3점. 야, 점수 반대.
점수 반대 반대.
점수, 점수, 점수 반대. 점수 반대.
그러니까 아까 이상하다 했잖아.
반대.
23대 19. 23, 3. 19, 19.
그래, 내가 이상하다 했잖아.
네, 여기가 원래 여기가 이기고 있었는데 성훈이 형네 팀 1점 이기고 있어.
우리 1점 이기고 있어. 우리 1점 이기고 있었어. 어, 뭐야, 뭐야. 아, 맞다, 맞다, 맞다. 아, 내가 틀렸네. 아, 미안해. 미안. 내가 잘못했구나. 두 번 바꾼 거야, 두 번. 감사합니다. 아, 수비 좋아, 수비 좋아. 재민이 3점 잡아, 3점.
솔직히 이 팀이랑 수비가 그냥 재민이 형 때문에 수비가 깨진 상태로 수비하는 거야.
그러니까.
아,
됐어.
가자! 재민이 3점, 재민이 3점. 손, 손. 한 발 더.
아, 아깝다.
Nice cut, nice cut. Back, back, back. 재민이 간다. 재민이 오픈, 재민이 오픈.
<laughs> 오픈이네.
오픈이잖아, 오픈이잖아.
<laughs> 완전 오픈이, wide open.
오픈이지.
Wide open.
아까 맞는 말 했잖아. 오픈이잖아.
맞아, 저한테 5분.
어, 오픈이지.
네.
들어가라, 들어가, 들어가.
Nice. 올라가. 야, 우리는 근데 B가 이겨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A가 1승하고, 2승하면 안 좋잖아. 도망가는 거 아니야?
아직 초반 리그니까.
어우, 다행이다.
느낌이 1승 1패씩인데.
우리가 지면은 B가 2승이야, 그지?
네, 맞아요.
아, 그러네.
맞아요.
그럼 B가 1승 되나 보다.
네.
아이, 다. B 2승 하라 그래. 그 다음에 우리가 2승 하면 되지 뭐. <laughs> 똑같지 뭐.
자, 수비 하나, 수비 하나. 자, 수비 하나, 수비 하나. 아, nice cut, nice cut. 오케이, red, red. 자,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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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자, 재민이 3점 못 던지게 손 들어, 손 들어. 손 들어, 손 들어. 그렇지. 한 번 더 들어. 오케이, 오케이. Good D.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누가 한 거야?
모르겠어.
누가 했는데?
준환이 형 아니야? 감사합니다.
느낌인데. 아, 진병 플로터도 하네.
준비형, 준비형. 빨리 쓰세요. 다시, 다시. 다시. 화이트 경고.
아우, 샷! 점수가 그대로네, 1.4.
비등비등하네.
이번 리그는 아차하면은 점수 벌어져.
야, 뭐, 둥실 했다, 둥실.
트래블, 트래블 형 아니야? 맞아.
아이고. Good shot, good shot. 온다, 온다. 재민이 온다. 돌파줘, 돌파줘, 돌파줘.
돌파기만 너 안 돼, 저기. 절대 너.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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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까비, 까비. 그렇지, 돌파줘, 돌파줘. 어, 수비다, 수비다.
와우. 이게 들어갔네. 와. 동점이네.
까비, 까비. 40초, 40초, 40초야. 재민이 온다, 재민이 온다.
어, 슛 아니야?
슛 아니야? 슛. 슛 아니라 보네.
네, 슛 아닌 게 더 좋을 수도 있어. 아깝다.
점수 한번 찍으려 했잖아.